폭락 시세에 피터린치가 알려주는 투자 조언.
I love volatility. I started buying at 7, but I kept onto it and it went to 1.
시장 조정을 준비하거나 예상하려다가 잃은 돈이 실제 조정에서 잃은 돈보다 훨씬 많다.
시장 하락에 대한 우려로 공포감에 미리 손절하는 것이 더 큰 손실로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공포감에 시장을 이탈하지 마세요.
경기 침체가 오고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투자할 준비가 덜 된 것이다. 당신은 아직 시장에서 성공하기 어렵다.
주식시장 하락은 봄, 여름, 가을 뒤 겨울이 찾아오는 것처럼 당연히 발생하는 일입니다. 이를 받아들이고 준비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절대 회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주식시장 하락은 콜로라도의 1월 눈보라처럼 당연한 일이다. 준비가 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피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이때는 오히려 공포감에 투자자들이 내놓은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다.
시장의 하락은 매우 흔한 일이며 따라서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투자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공포는 항상 새로운 얼굴일 것입니다. 얼굴과 상관없이 공포에 떠난 사람들의 자리를 차지하세요. 폭락 시세가 이를 위한 탁월한 기회입니다. 천국으로 가는 기차에 최대한 많은 돈을 태우십시오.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발생하는 손실, 하락, 예상치 못한 일들을 모두 받아들인다. 대재앙과 같은 큰 폭의 하락도 이들을 절대 이 게임에서 이탈시키지 못한다.
성공한 투자자는 변동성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이들은 하락기에 도망치지 말고 오히려 추가 매수하는 의지, 그리고 이를 끝까지 유지하는 집중력을 보입니다.
절박한 심정에서 팔면 항상 싸게 팔게 된다.
공포감의 매도 버튼을 누르고 싶다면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반대편에서 위키돌이가 내 것을 염가에 주워간다.
주식시장에는 가격은 알지만 가치에 대해선 전혀 모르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폭락 시세의 다른 참여자들이 우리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 대부분은 눈앞에 보이는 가격에 반응합니다. 주가의 폭락 정도가 과격할수록 더욱 그러하지요. 따라서 우리들은 가치에 집중하면 됩니다. 가치보다 낮은 헐값이라면 지체 없이 들어올리면 됩니다. 얄팍하게 간보고 기다리지 마십시오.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한 지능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를 견뎌낼 수 있는 마음가짐은 모든 사람이 가진 것은 아니다. 만약 여러분이 공포심에 휩싸여 모든 것을 팔아버릴 가능성이 있다면 주식이나 뮤추얼 펀드 투자는 아예 피하는 것이 좋다.
앞에서 폭락 시세에 필요한 조언을 많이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강심장입니다. 생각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행동으로 연결지어야 합니다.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행동은 오로지 용자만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2024년 9월 11일 시작이래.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계십니다. Compounding 되고 있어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매일 보면서 건전한 투자 철학을 뇌새김하세요. Be the first to know.